어머니가 딱 그러셨어요. 여보, 이 미쳤다고, 이상해졌다고. 뭐 이건 저의 기준이긴 하지만 제가 싫어하는 거 있잖아요. 이 나이 땐 이걸 하고 저 나이 땐 저걸 하고, 이게 한국이 정해져 있잖아. 스무 살에는 대학을 가고, 스물세 살에는 졸업을 하고, 스물네 살에는 취업을 하고, 서른 살에는 결혼을 하고, 마흔 살에는 애를 놓고 내 집 마련을 하고, 쉰 살에는 아이 교육을 시키고, 예순에는 아이를 대학을 보내고, 예순다섯이나 일흔에는 아이를 결혼시키고, 일흔다섯에는 손자를 보고, 여든에는 어 뭐 일 년의 그런 그 인생의 루트가 아예 정해져 있잖아. 이 루트가. 저는 정석 루트를 완전히 벗어났죠. 그런 틀에서. 그래서 저희 부모님이 계속 얘기했던 게, 너는 왜 틀에서 벗어나려고 하느냐, 이 얘기를 되게 많이 하셨잖아요. 저는 왜 남들과 똑같은 틀에다가 저를 가두시려고 하냐, 왜 다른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야 되느냐. 너는 그럼 왜 남들과 똑같은 틀에서 일반적인 상식선에서 왜 벗어나려고 하느냐, 이걸로 굉장히 크게 싸웠었죠. 제가 서른, 서른세 살 때 크게 싸웠죠. 그게 서른세 살 때 미국에서 한국으로 들어왔을 때 저희 부모님이랑 가장 크게 싸운 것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해를 못할 일은 아니야. 부모님은 팔 년 동안 어쨌든 간에 저를 서포트했고, 제가 한국에 들어왔을 때 부모로서 기대하는 부분이 있었을 거 아니야, 자식들한테. 내가 이 정도 너한테 돈을 투자해서 이 정도 교육을 시켜놨으니까 이제는 네가 부모를 위해서라도, 네 자신을 위해서라도 안정적인 직장을 갖고 좀 자식 역할을 해라 하는 게 이제 저희 부모님이 원했던 모습이었단 말이야, 나에 대해서. 하지만 나는 들어와서 완전히 그 패러다임을 바꾸는 어떤 그러한 삶을 살겠다고 얘기하니까 당연히 이제 부모님으로서는 멘붕에 빠질 수밖에 없는 거지. 대기업, 결혼 이렇게 들어가려고 했죠. 근데 나는 무슨 연기학원을 가겠다, 무슨 엠씨가 되겠다, 이 떠니까 우리 부모님이 당연히 속이 탈 수밖에 없는 거죠, 그게. 그리고 부모님한테 저는 개긴 적이 없어요. 어렸을 때 착한 아들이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목소리 한번 크게 내본 적이 없기 때문에 부모님은 그 이미지가 아직도 있는 거지. 왜냐하면 저는 전문대 이 년 다니고 군대 이 년 이 개월, 유학 팔 년을 있었으니까 거의 십 년 동안 부모님이랑 떨어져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부모님은 아직도 중고등학교 때 나에 대한 모습으로 갖고 계셨던 거죠. 서른세 살에 받는 때도 얘는 우리의 말을 잘 들을 것이야, 이렇게 생각을 했다가 이게 내가 갑자기 아니요, 이제는 내 뜻대로 할게요, 이러니까 부모님으로서는 완전히 미친 아니야? 이렇게 되는 거지 갑자기. 그때 뭐 충격을 많이 받으셨어요. 어머니가 딱 그러셨어요. 여보, 이 미국 갔다 오더니 미쳤다고, 이상해졌다고. 너 엄마 아빠 말 왜 안 듣냐고. 너 왜 네 멋대로 하려고 하냐고. 니 왜, 왜 이렇게 됐냐고. 미국에서 그거 배워왔냐고. 진짜 그게 아직도 서른세 살 때 저한테 했던 소리예요, 그게. 근데 저도 진짜 성격이 그지 같고 쓰레기 같은 게 뭐냐면은 부모님한테 죄송한 마음은 있지만 이 삶은 내 삶이라는 게 너무 큰 거야. 이거는 부모님이 나를 살아줄 수 없다는 생각이 너무 머릿속에 지배적으로 있다 보니까 아니, 이거는 부모님 생각대로 살아서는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딱 든 거야. 근데 예를 들어서 독수리도 떨어지는 연습을 해야지 결국은 날 수가 있잖아. 근데 그게 걱정돼서 독수리가 떨어지지 않게끔 둥지 안에만 계속 가두고 있으면은 못 날라. 왜냐면 나는 연습을 해보지도 않고 떨어지지도 않았기 때문에 날 수가 없단 말이야, 그게. 근데 이제 부모님은 약간 어떻게 보면 그렇게 키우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을 수도 있는 거지. 안정적으로 네가 한 방에 다 컸을 때 이 푸르른 하늘을 멋있게 날아갈 수 있게끔. 그리고 나는 서른셋이었어. 서른세 살짜리 애를 부모님이 컨트롤한다는 것 자체가 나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 네가 이 직장에 여기를 넣어라, 저기를 넣어라. 나한테 회사명을 얘기하는 거야. 이 회사에 여기를 넣어라, 저기를 넣어라를. 이걸 왜 얘기하는 거야, 서른세 살짜리한테. 여기 회사가 좋댄다, 여기를 넣어라. 나는 몰라? 나는 그 회사가 어떤 회사가 좋고 너 어떤 회사가 나쁜지를. 아니 무슨 회사를 정해줘 나한테. 여기를 집어넣어라, 저기를 집어넣어라. 이제는 얘기하실 필요도 없어. 무슨 회사가 좋고 나쁘고는 내가 더 잘 알지. 그래도 나는 내가 하고 싶은 거를 해보, 해보고 있는 거예요 지금. 제가 가는 게 길이긴 하죠. 근데 진짜 진짜 부모님 생각하면 너무 죄송해. 너무 죄송한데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왜냐면 this is my life. 어쩔 수 없어. 내 삶이야 이게. 근데 이제 부모님은 당신들이 돌아가셨을 때 나를 테이크 케어 해줄 사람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너한테 잔소리 하는 거다. 부모님 아니었으면 저도 이런 모든 경험을 쌓을 수 없는 경험이죠. 이런 것들이. 뭐 내가 뭔데 무슨 뭐 유엔엘비 학사 나오고 캘리포니아 석사하고 와이비엠 취직하고 이런 거 다 부모님 덕이지 진짜. 이런 부모님의 서포트가 없었으면 절대 저는 이런 부귀 영화를 뭐 제 기준에서는 부귀 영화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부귀 영화를 누릴 수 없었겠지. 근데 어, 삶은 그냥 자기 자신의 삶은 그 자신한테 맡겨두는 게 저는 가장 바람직하다고 생각을 해요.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부모의 역할은 있어. 어쨌든 간에 자식들이 엇나가지 않게 좋은 이제 가이드라인을 제시해주고 어려움을 너무 겪지 않게 서포트를 해주는 이제 역할도 있긴 있겠지만, 그래도 최대한 직접 부딪힐 수 있게 본인이 좀 그런 기회나 시간을 허락하는 것도 저는 좀 부모가 해야 될 역할 중에 하나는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지금도 지금 이 시간에도 저를 어, 걱정하시는 이런 부모님을 생각하면 너무 죄송하지만 잘 돼야죠.